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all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자, 먼저 홈팀 중앙대입니다. 우규정 골키퍼가 장갑을 꼈고요. 심준보, 황지성, 김현준, 임동민, 이태경, 강민재, 이성호, 박준, 김민성, 김다현 선수가 오해종 감독의 명을 받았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고려대입니다. 편비장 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정의현, 송준휘, 강찬솔, 김민혁, 조예성, 양지섭, 동재민, 박찬희, 김범환, 신영준 선수가 중앙대의 골문을 노리겠습니다.
사실 경기가 시작됐을 때 이 팀으로 뭉치는 팀만큼 무서운 팀은 없거든요.
예,
최근에 이제 K리그만 보더라도 광주FC 너무나 돌풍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양지섭 수비 붙어놓고 양지섭 뒤쪽에 정의현이 옵니다. 정의현, 자, 크로스는 선택하지 않았고요.
잘 줬어요.
왼발 찍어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대로 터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내주면서 박찬희가 전진 패스를
지금 위험지역이죠. 자, 하지만 수비 어깨 먼저 넣으면서 지금 중앙대 입장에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있겠죠.
니어 포스트 쪽인데요. 자, 슈팅 순벽고 굴절, 다시 한번 슈팅! 한 번 더 굴절. 자, 중앙대 선수들 나올 수 있나요? 하지만 고려대 선수들이 여기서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역습은 실패로 돌아가고요.
그런 파괴력이 있는 선수들인지 알고 있고, 그리고 좀 강하게 압박을 갔을 때 부담감을 많이.
자, 이렇게 수비 라인이 촘촘할 때는 좀 중거리를 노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텐데요. 찍어줍니다. 슈팅까지 연결해봤지만 제대로 맞지 않았고요.
저 21년 전에 여기 맨땅구장에서 뛰었었어요.
자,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이태경 박스 안쪽이에요. 이태경, 자, 꺾어주고 슈팅! 세컨 볼 막아놓고 엄청난 세이브가 있었습니다.
잡았어요! 자, 맞고 나오면서 이거 됐다 싶었었는데, 야, 그걸 막았네요.
편비장 골키퍼가 한 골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1차 방어 이후에 두 번째 선방.
아, 박준 선수의 이 두 번째 재차 슈팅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중앙대의 공격입니다. 크로스 올려주었고 잡아놓고 슈팅!
자, 왔어요!
골!
선제골 중앙대 박준입니다.
자, 계속해서 밀어붙였고 결국에는 결과를 만들어낸 중앙대입니다.
사실 재차 슈팅을 박준 선수 입장에서는 좀 전에 놓쳤는데 이 골로 만회를 하네요.
자, 어떻게 보면 고려대 입장에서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게 편비자 골키퍼 손끝에는 걸렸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걷어냈는데 이게 이제 박준 선수의 왼발에 걸렸고 한번 접어놓은 이후에 오른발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예. 턴 좋아요.
잘 돌아섰어요.
강민재의 턴 받아주고 이성호, 이성호, 이성호 띄워줍니다. 받아놓고 받아놓고 자, 슈팅까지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고려대 스로인 중앙 쪽으로 내주고요. 돌아나오고 있습니다. 자, 왼쪽 비었는데요. 먼 거리 때려봅니다.
지금 약간은 무리하긴 했지만 이런 시도가 어떻게 보면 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다른 선수들이 수비의 역할을 대신해주고,
턴 좋았습니다. 중앙대 역습입니다. 치고 들어가고 있고요. 자, 밀어주는 패스. 자, 짧게 주고 슈팅! 들어갑니다. 추가골 중앙대학교 김다현입니다.
자, 지금은 신영준의 환상적인 마르셀 룰렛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재차 받아서 야, 김다현의 마무리 너무나 깔끔했어요.
예, 주고받고 김다현이 원터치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앞쪽에 이제 공격수가 신장이 좋다면 좀 파괴력이 있다면 가능한데 지금 상황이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도 패스미스 끊어내고 이성호. 자, 이성호 공격 숫자 많아요. 이성호 밀어줍니다. 오른쪽 골! 세 번째 골입니다. 이태경의 득점. 여기서 이성호의 침착성도 돋보였고요.
자, 왼쪽을 줄 듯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오히려 수비수들을 모두 속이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예.
자, 이태경의 너무나 좋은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지금 크로스 올리기 전에 스텝이 꼬였었어요.
자, 전반전 마지막 휘슬이 울렸습니다. 홈팀 중앙대학교가 3대 0으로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태로웠던 전반 10분 정도를 넘긴 이후에 본인들의 플레이가 살아나면서 이제 3대 0이라는 기분 좋은 전반전 마무리를 펼쳤고,
자, 양팀의 후반전 45분 출발했습니다. 진영 바꿔서 화면 왼쪽에 중앙대, 화면 오른쪽에 고려대입니다. 자, 선수들이 많고요. 박스 안쪽인데요. 박스 안쪽까지 몰고 들어옵니다. 슈팅까지 가져갈 수 있나요? 돌아놓고 잡아놓고 아, 슈팅! 골!
와, 골!
후반 시작과 동시에 쫓아가는 점수를 만들어내고 있는 고려대입니다.
생각을 했었는데, 자, 교체 때 김민석이 가까스로 이제 측면으로 연결을 했었고 여기서 걸려 넘어졌었지만 마지막까지 어떻게 보면은 집중력을 발휘했던 게 이제 득점으로 이어졌죠.
그렇죠. 김범환 선수의 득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따라갈 수 있는 발판을 확실하게 마련을 했죠.
하지만 중앙대학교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김민성 받아놓고 방향전환, 박스 안쪽 김민성. 자, 수비수 두 명이 있습니다. 라인 타고 갑니다. 김민성 내주고 페널티킥입니다. 찍었어요.
자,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때, 아, 지금은
김민성과 편비장의 1대1 맞대결. 김민성, 김민성 선방!
오!
편비장 막아냅니다. 편비장의 슈퍼 세이브.
자, 이거 오늘 경기에 어떻게 보면 큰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좀 망연자실한 그런 좀 표정들이 있었는데, 자, 지금은 다시 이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암담했죠. 자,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진 않습니다. 중앙대학교 왼쪽 측면입니다. 왼쪽 측면 낮게 내주고요. 그대로 슈팅. 굴절 계속되는 박스 안쪽 때릴 수 있나요? 오른발 슈팅! 골대! 위협적인 공격을 보여줬던 중앙대학교의 강민재입니다.
사실
지금 패스 길어요.
자, 왔어요!
끊어냈죠. 하지만 우규정 선수가 이걸 막아냅니다. 김다현, 김도현, 왼쪽 측면 김도현, 김도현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인데요. 꺾어주고 슈팅!
자, 왔어요!
자, 그리고 아크 정면 오른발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김도현 선수 터치 아쉬웠어요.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김범환, 김범환 그대로 슈팅!
자, 왔어요! 골!
골! 이제 한 점 차! 결국은 이렇게 양쪽 측면에서 꺾어져 들어오는 플레이가,
21년 전에 맨땅구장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laughs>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잘 빠져나왔습니다. 김수민인데요. 교체 들어왔습니다. 왼쪽 측면 김수민, 김수민, 김수민 슈팅!
살짝 벗어났습니다.
야, 지금은 시도가 좋았던 게,
자, 띄워줬습니다. 그대로 슈팅!
자, 이렇게 되면 역습이에요.
자, 우규정 골키퍼 넘어지면서 킥을 해냈고요. 자, 터치해냈습니다. 왼쪽 측면 밀어줍니다. 중앙대 역습 살짝 내주고 오른발 크로스 김도현. 자, 박스 안쪽인데요. 아크 정면 잡아놓고 밀어줍니다. 오른발 슈팅!
자,
굴절되면서 코너킥이 됩니다.
잡아놓는 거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자, 라인을 또 낮추고 있는 중앙대학교 수비와 미드필더진의 간격이 촘촘한데요. 끊어냈습니다. 왼쪽에 김도현이 뜁니다. 김도현 저돌적인 드리블 가지고 있습니다. 김도현, 김도현, 자, 김도현 꺾어줍니다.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계속되는 인플레이 측면 박스 안쪽 가슴으로 떨궈 놓고 살짝 띄워줍니다. 하지만 우규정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지금 앞쪽의 선수들이 한쪽 방향으로 쏠리면서 오히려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대비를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고려대 진영에서 볼 높게 튀고 있습니다. 김도현. 자, 오른발 슈팅! 편비장의 선방. 코너킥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넘어져 있는 상황 결국은 슈팅까지 가져가지 못했고 오늘 경기 마지막 휘슬이 울렸습니다.
고요. 경기 결과는 아쉽지만 두 팀 모두 너무나 훌륭한 경기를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